속보가 좀 나온 게 뜻밖의 속보가 나왔는데 특검에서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내용들 영장 청구 내용이 알려진 게 범죄다라고 지금 입장을 내놨어요.
예, 속보 나왔어요. 뭐예요? 네네네. 네.
음.
윤석열 측에서 유출시켰다라고 하면서 이거
아, 그래요?
예.
굉장히 이례적이죠.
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아까 그 청구 사유 잠깐 다시 좀 올려주시겠습니까?
음.
요게 이제 그 특검에서 이렇게 판단을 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는 거잖아.
네.
근데 이렇게만 보면은 이건 굉장히 공익적이고 좋은 정보잖아요.
네.
근데 윤석열이 이걸 하나하나 반박한 그 의견도 언론에 다 공개가 됐거든요.
네.
음.
그것은 윤석열 쪽에서 흘린 것 아니겠느냐.
네.
네.
이게 아주 나쁜 놈입니다.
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자가 가만히 바깥에 계속 있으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반박하는데 가만히 놔두겠어요?
어.
협박질하고 전화질하겠죠? 구속시켜야 됩니다. 이 얘기하는 거예요
아.
네.
지금.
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대한 윤석열 측 해명, 반박을 다 실어줬더라고요.
아, 지금 내란 특검에서 얘기하는 게 이 영장 유출 경위를 확인해가지고 형사처벌하겠다까지 입장이라.
Thank you, thank
아, 특검
<laughs>
you.
너무 잘한다, 근데.
아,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 방해 지시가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동안에 이제 그 김성훈 차장은 박종준 경호처장이 시킨 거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왔었거든. 그런데 우리가 몰랐었는데 김성훈이 경찰서에서 조사받을 때 이때도 변호사를 붙인 거야.
와.
윤석열 쪽에서.
윤석열 쪽에서 붙인 거야.
예.
그래서 계속 윤석열은 죄가 없다라는 진술을 해왔어요.
변호사 있을 때
예. 그런데 이제 변호사를 딱 뗐거든. <laughs> 떼니까 이제 진실을 그냥 콸콸콸!
사실은요.
콸콸콸.
아, 김성훈이가 이제는 윤석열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야.
네.
아이, 지금
그리고 그 체포 방해 지시와 관련해 가지고 새로운 보도가 좀 더 있었거든요.
총.
1월 11일 경호처 간부들을 쫙 불러가지고 오찬을 또 했나 봅니다. 그 와중에 1월 11일에 오찬하는 게 제정신입니까?
네.
그 자체도 제정신 아니죠. 경호처 간부들 딱 모아놓고 밥 먹으면서 윤석열이가 한 이야기입니다.
네.
함께 좀 볼까요?
체포영장 집행을 위해서 경찰 특공대랑 기동대가 들어온다고 하는데 걔들 뭐 총 쏠 실력도 없다. 어? 총은 경호관이 훨씬 잘 쏜다. 경찰은 니들이 총기 가지고 있는 것만 보여줘도 두려워할 것이다. 총을 가지고 있다는 걸 좀 보여줘라.
아우, 너무 유치해 진짜.
아우.
와.
와.